아, 일어났다 푸바오. 아이고, 또 또 또 러바오, 이봐요 러바오씨. 자, 푸딩이 친구들 안녕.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냈죠? 할부지와 바오 가족들도 아주 건강하게 잘 지냈습니다. 이번 주 우리 푸바오를 한번 함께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여의도 더 현대 어, 팝업 스토어가 열렸습니다. 우리 푸딩이들 추억을 많이 간직한 바오 가족들의 추억이 그곳에 다 재현이 되었는데, 할아버지가 과연 이 추억이 어떻게 재현이 되었는지 추억을 상기시키러 한번 갈 거거든요. 여러분들 혹시 함께 가지 못하더라도 영상을 통해서 팝업 스토어의 느낌을 제가 전해드릴 테니까 함께 따라가 봐요. 자, 지금 출발! 낙엽 한번 밟아봐. 바스락바스락 즐거워요. 어우, 감촉이 어때 푸바오? 어? 낙엽은 처음이야, 그지? 이상하지 소리가. 아이고, 낙엽 소리가 무서워? 아이, 푸바오 낙엽 떨어뜨리는 거야? 아우, 어어어, 어, 가을을 떨어뜨리고 있네요. 가을을 즐겨야지. 눈으로 막 떨어뜨리고 그러면 되겠냐? 어, 입에 낙엽 하나 물고서 푸바오. 자, 푸바오 입에 낙엽 하나 물고서, 오, 다시 흔들어봐. 와, 낙엽이 막 떨어진다. 낙엽 하나 물고서 푸바오 뭐해? 그거 먹는 거 아닌데. 판다는 대나무만 먹는 거야. 할아버지 올라간다. 헤이 헤이, 아이야야. 아이고, 푸바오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어디 갔어? 빨리 일어나요 얼른. 푸바오 일어나라고. 일어나니? 일어나 얼른. 빨리 일어나. 에이, 일어나세요. 얼른 들어오셔야죠. 에? 할아버지가 퇴근하자고 들어온 게 오랜만이지? 어? 이제 할아버지가 푸바오 어, 자주 만난다고 얘기했잖아. 빨리 내려와. 옳지. 아, 일어났다 푸바오. 내려와. 내려와요. 아, 귀여운 건 알겠는데 내려오셔야죠. 빨리 내려와. 아이고, 거기 더 주무시겠다는 겁니까? 얼른 내려오세요. 문 열리는가 문이? 빨리 들어가. 아이, 푸바오 착해라. 내려가자 푸바오. 푸바오 할아버지 보지 말고 저기 보라고. 저기 저기 문 열려있어 안 열려있어? 푸바오 어디 보자. 우리 푸바오가 오늘 엄마 말을 잘 듣는가요? 옳지, 착해라. 잘 들어올 거면서. 아주 좋아요. 거기 이쁘게 앉아서. 옳지.
아, 또 대나무 소파, 소파 의자에 앉으셨네요. 네, 대나무 소파 의자에 앉으셨어요. 음, 좋아요, 좋아요. 엄마 좋아요. 할아버지 말 잘 들어서 이뻐요. 오빠 이리 와요. 이리 오세요. 어. 푸바, 저기 가서 오토 있는 데 가서 먹어. 할아버지 휴대폰 자꾸 탐내지 말라고. 응? 할아버지 휴대폰 탐내지 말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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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워터 드시라고요. 저기 워터 줘놨잖아요 저쪽에. 예? 뭐 워터보다 할아버지가 노는 게 더 좋아? 빨리 가. 안 돼. 보자. 뭐. <laughs> 네. 뭐. 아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네? 할아버지 조금만 주세요, 워터. 네? 워터 조금만 주세요. 싫어요? 아, 나눠 먹는 실력이 있어야지. 응? 푸바. 푸바. <laughs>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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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푸바. 다 먹었어? 어이, 다 먹었어요? 출렁출렁 뱃살 누구 배? 출렁출렁 뱃살은 누구 배? 할아버지는 이렇게 갔다 올 테니까 푸바, 대나무 좀 먹지 않을래? 응? 아이고, 또, 또, 또. 이제 주무셔. 이제 너 졸릴 시간이야. 에이, 졸릴 시간이라고. 졸릴 시간이에요. 이제 그만 주무세요. 옳지, 착해라. 러바오. 뭐 오늘 웬일로 여기서 자? 러바오, 이봐요, 러바오씨. 러버지? 러스타님? 이봐요, 편하게 저쪽 가서 주무시지. 어디 주무세요? 아니야, 편하게 자라고 깨운 거야. 편하게 자라고. 그렇게 놀랄 일이 아니거든요. 이봐요, 러스타님, 그렇게 놀랄 일이 아니시고요. 저쪽 가서 편하게 주무세요. 러바오, 먹을 건 다 드셨어요. 거기서 또 잘 거야? 응, 오메이. <laughs> 아이, 러바오, 내가 편하게 자라고 깨운 건데 기어 거기서 주무신다 이거지? 알았어요. 잘 주무셔요. 아, 우리 공주님 오늘 또 즐거운 하루를 보내시고 어, 녹초가 된 것처럼 편안하게 주무시네요. 아주 바닥에 철썩 달라붙은 찹쌀떡처럼 잠을 자고 있는 우리 푸공주님. 와우, 너무 이뻐 이뻐. 아이고, 또 할아버지 목소리 또 들었어. 괜찮아, 그냥 자. 아이고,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옳지, 자. 응. 할아버지 목소리만 들으면 깨고 그래. 푸공주 잘 자고 있다. 일어나서 할아버지한테 인사해도 돼요. 할아버지 오늘 저녁에 계속 있을 거니까. 어우, 오늘은 드디어 우리 루이바오 후이바오 아기 판다 쌍둥이가 태어난 지 백이십 일, 사 개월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어, 아이바오가 잘 할 거라고 믿지만 혹시라도 생각지 못했던 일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지 잘 지내는지 일단은 거의 그 잠행 관찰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주 이쁘게 잠을 자고 있어요. 일단 저는 빨리 간식을 먹고 저 좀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편지 붙여놨네요. 아, 밤샘하며 이쁜이들 돌보느라 애쓰셨어요. 앞으로도 시간이 더 많이 남았지만 귀여움과 이쁨의 힘이 쑥쑥 날 거예요. 멋진 남편님 감사해요. <laughs> 멘치, 멋진 남편님이라고. 맛있는 샌드위치입니다. 어, 치아바타 빵을 집사람이 직접 만들어서 아주 맛있게 샌드위치 만들어줬네요. 음. 자, 제가 맛있게 이제 밤참도 먹었기 때문에 우리 아이바오랑 루이바오 후이바오에게 밤새 아무 일이 없는지, 무엇을 더 보완해줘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오늘 잘 모니터링해서 아이바오가 두 아이들을 키우는데 문제가 없도록 잘 돌봐줄 거예요. 푸바오, 이제 루이바오 후이바오 동생들이 다 엄마한테 갔어. 아, 그래서 할아버지가 조금 시간 이제 여유가 있을 것 같아. 오늘 푸바오한테 다시 신경 많이 써줄 거니까 어, 푸바오 걱정하지 말고 할아버지 자주 보자. 푸바오랑 이제 할아버지가 알콩달콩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맛있게 많이 먹고 푹 자요. 할아버지는 동생들 젖 먹이고 엄마한테 동생들 잘 돌보라고 얘기하고 있다가 또 올 테니까. 음, 동생들이 엄마한테 둘 다 가긴 했는데 엄마가 조금 젖을 먹였는데 배고프다고 해서 할아버지가 좀 더 줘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야. 그래서 할아버지가 동생들 젖을 하루에 두 번씩 조금씩 먹이고 있어.
자, 푸바오는 혼자 먹으니까 엄마 젖이 충분했는데 우리 루이바오, 후이바오 동생들은 둘이서 먹으니까 아직 충분히 못 먹는 것 같아. 이해하지? 오케이. 다 봐요. 자, 오늘은 지금 할부지가 서울로 가고 있습니다. 여의도 팝업 스토어에 푸바오가 떴다고 해서 어, 푸바오의 추억을 보러 가요. 기대가 많이 됩니다. 어떤 모습들인지 빨리 가서 보고 싶어요. 드디어 여의도 팝업 스토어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우, 우리 바오들 모습들이 보이기 시작하죠? 제가 한번 혼자 돌아볼게요. 어떤 느낌인지. 아, My sweet home. Wow. 안녕. <laughs> 라바. 으이, 이분들도 왔네. 루이 후이 루후. 오, 낯익은 모습이에요. 전지적 할부지 시점이 여기서 어, 방영이 되고 있어요. 맙소사. 내가 이걸 되게 멀리에서 땡겨서 땡겨서 찍었던 사진인데, 어, 이때 정말 이걸 보는데 이건 정말 어우, 순간이 순간. 너무 감동적인 순간이에요. 요, 여기 아주 낯익은 손이네요. 어머, 제가 얼마 전에 장화를 뺏겼는데 이 장화가 여기 있다니. 맙소사, 잃어버린 장화를 찾았습니다. 어, 덕분에 새 장화를 하나 얻긴 했지만. 오, 할아버지 책도 여기 있군요. 푸바오 매일매일 행복해. 푸바오. 아, 할아버지도 매일매일 행복했어. 아, 우리 푸바오는 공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어. 오로지 할아버지 장화. <laughs> 아, 이 장화 뺏었다. <laughs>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 푸바오는 어, 행복도 주었지만 할아버지한테는 근심도 걱정도 굉장히 많이 주었어요. 나무를 탈 때마다 푸바오 떨어질까 봐서, 특히 높이 올라갔을 때는 어, 떨어질까 봐서 막 할아버지 심장이 쫄깃쫄깃했는데, 푸바오는 그만 모를 거야. 어, 지금은 나무 타기 선수지만. 어, 정말 아이바오 느낌이 나네. 아이바오 느낌. 음. 짠! 비싸죠? 아, 지금 이제 우리 루이바오, 후이바오가 엄마가 안지 못할 정도로 커졌어요. 야, 이걸, 이걸 알아보는 손님은 정말 찐팬일 것 같아. 아, 좋아, 좋아. 아이고, 맙소사. 어, 절대 뺏기지 않아요, 푸바오. 신났습니다. 막 끌어안고 놀아도 이빨로 물어 뜯어도 터지지 않고 너무 잘 견뎠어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소장하던 건데 특별히 요번에 어, 대여를 해주었습니다. 다시 할아버지 곁으로 돌아와야 돼요.
와, 푸바오 가드. <laughs> 푸바오, 푸바오 미안하다. 너 돼지같이 나왔다. <laughs> 요, 이걸, 아, 푸바오에게 하나 쏟아주고 싶네요. 자, 요걸 쏟아주면 푸바오가 워터를 직접 만들어 먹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어, 이건 뭐야? 와, 푸바오 발도장. 오. 자, 푸바오 포토존이고요. 제가 긴급 제안을 했어요. 플레이봉이 있는데 플레이봉에 우리 푸바오가 매달려 있지 않아서, 아, 푸바오봉 이쪽에, 아, 플레이봉 이쪽에 푸바오가 건너는 모습을 좀 재현을 해달라고 했더니 여기 또 담당자가 정말 푸바오를 재현을 시켜주셨습니다. 어, 플레이봉을 건너고 있는 우리 푸바오 포토존이 됐네요. 어, 이제 이제 제 모습을 찾은 것 같아요. 어, 여의도 팝업스토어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보았는데 어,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 할부지와 푸바오와 바오 가족들의 그런 추억들이 다 재현이 되어 있어서 어, 제가 마치 판다월드에서 푸바오랑 같이 있는 듯한 어, 그런 느낌을 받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푸바오의 추억을 되돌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다음 주에 또 만나요.
꽁냥꽁냥 everyday 설렘 설렘 복다 사랑스런 내 식구 매일 봐도 귀여워. Cute cute my pet 간식 타임 go go 둘도 없는 내 친구 오래 봐도 예쁘다.